하나님, 제가 가야 할 길 좀 미리 환하게 보여주면 안 됩니까? 왜 맨날 불안하게 보이지도 않는데 믿고 가자 하세요? 제 대학 시절 그런 답답함과 불안함 속에서 들어오는 이 의문을 기숙사에서 잠들기 전 옆 침대 선배님에게 나눈 적이 있어요. 들으시더니 그러시더라고요. 자신 있어? 진심으로 자신 있어? 네. 성경아, 하나님이 네가 서 있는 그 길 위에 가로등들을 다 켜버린다면 너는 너의 길 위에서 으르렁대며 너를 찢어 먹으려 기다리는 대적들과 싸움들을 미리 선명하게 보게 되는데, 그때에도 너는 정말 그 길로 뛰어갈 수 있겠어? 너의 눈을 가려주시고 미리 불을 켜주시지 않으실 땐 이유가 있으신 거야. 너 겁먹지 말라고. 그저 그렇게 오늘의 한 발자국씩 같이 가면 된다고. 그 한 발자국을 매일 붙잡아 끌어주시는 하나님이 여기 등장해요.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입니다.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. 등과 빛, 결국 둘 다 비추는 것인데, 그리고 내가 결국 도달해야 할 하나님의 약속을 보게 하는 빛인 건 나도 알겠는데, 왜 하나님의 말씀은 내 발에 등불일까요? 그 말씀이 내 발등 앞에 겨우 한 발자국만 비춰주시는 그 이유가 있는 거예요. 잘 봐. 결국 별거 없지? 오늘도 그렇게 한 걸음 나의 말씀 믿고 걸어줄 수 있겠지? 거봐. 네가 겁먹을 게 없어. 가자.
내가 전지전능한 하나님을 믿는다 하지만 깜깜하게 가야 할 바도 전혀 모르고 걸어야 하는 것. 그래서 오늘 함께 해주시는 그 등불 하나만으로 한 발자국을 걷게 해주시는 것. 아, 그게 하나님의 축복이더라고요. 그게 내가 겁 많고 연약한 너를 꼭 붙잡고 그 무서울 길을 결국 완주하게 하는 방법이니까. 그러니 우리는 오늘의 등불을 드는 겁니다. 우연히 만난 가슴 뛰는 성경 한 구절 프린트해서 한 해 동안 붙잡을 말씀으로 방에 붙여놓는 것도 좋고, 올해 뽑은 말씀 프로필로 설정해서 한 해의 가훈처럼 그 한 말씀 꼭 붙잡고 가는 것도 좋은데, 그 말씀은 내가 필요할 때만, 간절할 때만 골라 찾아 먹으면 되는 뷔페가 아니잖아요. 오늘 내 손에 들게 하시고 오늘 한 발자국을 그 어둠 가운데 비추어 주시는 오늘의 등불된 말씀을 놓쳐서는 안 돼요. 여호수아서의 시작을 보면 하나님께서 멋지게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세요. 무슨 말씀을 주셨어요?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을 내가 너희에게 주겠다. 그러니까 강하고 담대하라. 그 땅을 차지하게 하리라. 얼마나 할렐루야 하고 꽉 붙잡고 아, 이거 하나 들고 가면 되는 빛 같은 말씀입니까? 그러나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이 일을 위해서 오늘의 등불을 들게 하세요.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말씀입니다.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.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. 잊지 마세요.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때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지킵니다. 여러분, 결국 오늘 이천이십이 년 일월의 첫 메시지는 감동도 위로도 안 될 수 있는 참 듣기 싫을 주제일 것입니다. 우리 다시 말씀을 읽읍시다. 왜냐하면 그게 동행이거든요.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이런 놀라운 비밀이 있어요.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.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. 잊지 마라. 나는 곧 말씀이니라. 태초부터 오늘까지도 영원히 너에게 말씀으로 함께 있었노라. 여러분, 오늘 내 삶에서 내가 들고 있는 등불된 말씀이 없다면요, 우리의 감정과 말과 사역들이 아무리 나는 매일 하나님과 동행한다 주장하여도 어쩌면 그건 거짓말이에요. 힘든 경주인 거 알지만 복음을 잊어가는 이 세대에 복음의 운명을 건 한 사람으로 우리 살아가게 기도합니다. 오늘 주님과 함께 걸으셨습니까?